삼성전자만 굳이 투자할 필요 없죠. 코스피 200 사면 되죠. 거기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한 40% 되니까 그것만 사면 되는데 우린 너무나 빨리 부자가 되고 싶어갖고. <laughs> 예?
단일 종목 수익률이 사실 더 좋으니.
네, 그렇죠.
네.
예, 코스피 200 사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하고요. 그리고 이제 하나 그런 질문을 많이 할 때 저는 항상 그렇게 얘기하거든요. 타이밍은 절대 못 맞춘다. 5천 지금 가격에도 사고 또 떨어져도 사더라도 그 회사를 갖고 싶은 욕망이 있어야지 가격을 올라가서 내가 이익을 실현한다는 그보다는 내가 이 회사에 투자하고 싶으냐. 그래서 내가 10년 동안 투자하고 싶으냐. 그게 중심이 돼야 돼요. 그러니까 5천에 들어가도 좋다, 뭐 4천에 들어가도 좋다. 그건 알 수 있는 사람은 없고요. 내 여유 자금으로, 아까 뭐라고 그랬죠? 사 먹지 말고 한다 그랬죠?
아, 두바이 쫀득쿠키.
그거 사 먹지 말고 투자하는 거 좋은 아이디어예요.
네.
<laughs>